안녕하세요. 셀럽북 리뷰의 구유진입니다. 세계 최고의 지성 일 위, 명실상부 과학교양서의 바이블로 일컬어지는 책. 오늘 리뷰해드릴 책은 리처드 도킨스의 이기적 유전자입니다. 사십 년이라는 세월의 검증을 거치며 그 중요성과 깊이를 더욱더 확고하게 인정받았는데요. 셀럽 신정우님의 리뷰로 시작할게요. 올해로 출간 사십 주년을 맞은 리처드 도킨스의 이기적 유전자는 학계와 언론의 수많은 찬사와 논쟁 속에 스물다섯 개 이상의 언어로 번역됐으며 젊은이들이 꼭 읽어야 할 과학계의 고전으로 자리 잡았다. 최재천 교수는 한 권의 책 때문에 인생관이 하루아침에 뒤바뀌는 경험을 한 적이 있는가? 내게는 이기적 유전자가 바로 그런 책이다. 라는 말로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과학자이자 저술가인 리처드 도킨스는 과학과 철학을 넘나드는 여러 저술을 통해 종교의 비합리성과 그것이 사회에 끼치는 해악을 역설해왔다. 천구백칠십육 년 이기적 유전자가 처음 출판되었을 때 과학계와 일반 대중에게 폭발적인 반향을 불러일으키며 세기의 문제작으로 떠올랐다. 도킨스가 자신의 책에서 주장하는 핵심 내용은 인간은 이기적인 유전자를 보존하기 위해 맹목적으로 프로그램을 짜넣는 로봇 기계다. 이 유전자의 세계는 비정한 경쟁, 끊임없는 이기적 이용, 그리고 속임수로 가득 차 있다라는 것이다. 이는 인간이란 유전자의 생존 기계에 불과하며 우리의 몸과 마음은 그들에 의해 창조됐다는 것을 의미한다. 유전자는 유전자 자체를 유지하려는 이기적 목적 때문에 생물의 몸을 빌려 현재에 이르고 있다는 도킨스의 주장은 천팔백오십구 년 다윈이 종의 기원에서 자연 선택설을 주장했던 때처럼 수많은 논쟁과 논란을 일으켰다. 그는 자신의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해 이타적 행동과 이기적 행동의 개념, 이기주의의 유전학적 정의, 공격적 행동의 진화, 친족이론, 성비이론, 호혜적 이타주의, 속임수, 성분화의 자연선택 등을 하나씩 설명한다. 도킨스의 주장은 다윈주의 진화론과 자연선택을 기본 개념으로 한 것이며 생물학의 범위를 넘어 사회 문화 이론으로 확장돼 상당한 영향력을 미치고 있다.
이기주의, 이타주의, 집단 선택설. 도킨스는 자신의 목적이 이기주의와 이타주의의 생물학을 탐구하는 것이라고 밝혔다. 이기주의와 이타주의는 생물학뿐만 아니라 우리 생활의 모든 면, 즉 사랑과 미움, 싸움과 협력, 주는 것과 훔치는 것, 탐욕과 관대함 등에 모두 관련된다. 앞서 말한 것처럼 사람을 비롯한 모든 동물이 유전자가 만들어낸 기계라면 지금까지 그 기계의 생존에 있는 유전자, 즉 성공한 유전자들의 성질은 한마디로 비정한 이기주의라는 것이 도킨스의 주장이다. 그러한 성질이 개체 행동에서 이기성이 발현되는 원인이다. 또한 이기주의가 아니라 이타주의를 보임으로써 자신의 이기적인 목표를 가장 잘 달성하는 특별한 유전자도 있는데, 이러한 이타주의에는 이기주의가 둔갑한 경우가 많다는 것이 도킨스의 주장이다. 암사마귀가 수컷 사마귀를 잡아먹거나 남극의 황제 펭귄이 바다표범에게 잡아먹힐 위험 때문에 물가에 서서 뛰어들기를 주저하며 누군가 먼저 뛰어들기를 기다리거나 심지어 무리 중 하나를 떠밀어버리는 행동은 비정한 이기주의에 해당한다. 이타적 행동 중에서 가장 흔한 것이 여우와 같은 포식자가 나타났을 때 날개가 꺾여 날지 못하는 것처럼 행동하는 어미새들의 주의전환 과시 행동이다. 이러한 예는 개체 수준의 이기적 행동과 이타적 행동의 예일 뿐이라는 설명과 함께 자신의 목적은 개체 수준이 아닌 유전자의 차원에서 두 개념을 설명하는 것이라고 밝힌다. 자기 집단의 이익을 위해 희생할 수 있는 개체로 구성된 종 또는 종내 개체군과 같은 집단은 각 개체가 자신의 이기적 이익을 우선으로 추구하는 다른 경쟁 집단보다 절멸의 위험이 적다. 따라서 세상은 자기 희생을 치르는 개체로 이뤄진 집단으로 가득 차 있다는 것이 집단 선택설이다. 종의 생존을 위해 개체가 희생한다는 집단 선택설은 진화를 이해하는 생물학자들 사이에서는 별로 지지를 받지 못하지만 이 학설이 매력적인 이유는 그것이 대부분 우리가 가진 도덕적 이상이나 정치적 이상과 조화를 이루기 때문이라는 게 도킨스의 설명이다. 도킨스의 주장은 선택의 기본 단위, 즉 이기성의 기본 단위가 종도 집단도 개체도 아닌 유전의 단위인 유전자라는 것이며 그러한 주장을 일관되게 설명한 것이 이기적 유전자다.
유전자는 이기주의의 기본 단위다. 유전자는 불멸의 존재다. 유전자는 자기 마음대로 몸을 조작하며 죽을 운명인 몸이 노쇠하거나 죽기 전에 그 몸을 버리면서 세대를 거쳐 몸에서 몸으로 옮겨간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개개의 생존 기계인 우리는 수십 년을 살 수 있다. 그러나 세상에 존재하는 유전자의 기대 수명은 십 년 단위가 아닌 백만 년 단위로 측정되지 않으면 안 된다. 개체는 안정적이지 않으며 정처 없이 떠도는 존재다. 염색체 또한 트럼프 카드의 패처럼 섞이고 사라진다. 그러나 섞인 카드 자체는 살아남는다. 바로 이 카드가 유전자다. 유전자는 교차에 의해 파괴되지 않고 단지 파트너를 바꾸며 행진을 계속할 따름이다. 유전자들은 계속 행진한다. 이것이 그들의 임무다. 유전자들은 자기 복제자이고 우리는 그들의 생존 기계다. 기계로서 우리의 임무를 다하면 우리는 폐기된다. 그러나 유전자는 지질학적 시간을 살아가는 영원한 존재다. 긴 다리라는 유전자는 포식자로부터 잘 도망칠 수 있게 함으로써 자기 생존을 확실하게 하는 좋은 유전자라 할 수 있다. 그러나 두더지에게 긴 다리 유전자는 약점이 될 수 있다. 이러한 예를 통해 도킨스는 좋은 유전자와 나쁜 유전자를 규정하는 보편적 특성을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의문을 제시하고 그에 대한 답을 제시했다. 요약하자면 개체가 아닌 유전자 수준에서 이타주의는 나쁘고 이기주의는 좋다는 것이 그의 해답이다. 유전자는 생존을 놓고 자신과 대립하는 유전자와 경쟁한다. 유전자 풀 내의 대립 유전자들은 다음 세대 염색체 위에 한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경쟁하는 경쟁자이기 때문에 유전자 풀 내에서 이기주의는 생존 확률을 높이는 방편이 된다. 따라서 유전자는 이기주의의 기본 단위다. 이 주장을 바탕으로 유전자의 협력사업, 노화이론, 인간의 수명, 유성생식과 교차라는 주제로 진화의 과정을 설명한다. 결국 진화란 유전자 풀 속에서 어떤 유전자는 그 수가 늘고 또 어떤 유전자는 그 수가 줄어드는 과정이라는 것이 도킨스의 정의다. 밈, 새로운 복제자.
인간을 포함한 생명체는 유전자에 의해 창조된 기계에 불과하며 그 기계의 목적은 자신을 창조한 주인인 유전자를 보존하는 것이다. 그에 대해 인간은 맹목적으로 유전자가 하라는 대로 따르지 않고 유전자의 전체적 지배를 거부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반론을 제시할 수 있다. 이러한 반론은 인간의 특이성이 문화에 있다는 것에 근거한다. 도킨스는 문화적 전달은 유전적 전달과 유사하다고 말한다. 현대인의 진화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유전자만이 진화의 기초라는 입장을 버려야 한다. 도킨스는 문화적 전달의 단위로 밈이라는 개념을 제시한다. 밈은 모방을 뜻하는 그리스어 미밈을 유전자 전달의 단위인 진의 발음과 유사하게 보이도록 줄여서 만든 것이다. 넓은 의미에서 모방은 밈이 자기를 복제하는 수단이며 유전자가 유전자 풀 속에서 진화하듯이 밈도 밈 풀 속에서 진화한다고 주장한다. 유전자는 하나의 생명체에서 다른 생명체로 복제되지만 밈은 모방을 통해 한 사람의 뇌에서 다른 사람의 뇌로 복제된다. 밈은 유전적인 전달이 아니라 모방이라는 매개물로 전해지는 문화적 요소라고 볼 수 있다. 생명체가 유전자의 자기 복제를 통해 자신의 형질을 후세에 전달하는 것처럼 밈도 자기 복제로 널리 전파되고 진화한다. 소크라테스, 레오나르도 다빈치, 코페르니쿠스의 유전자 중에서 오늘날 남아있는 유전자가 과연 하나라도 있는지 어떤지는 알 수 없다. 그러나 그들의 밈 복합체는 모방을 통해 아직도 건재하고 있다. 밈은 좁게는 한 사회의 유행이나 문화 전승을 가능하게 하고 넓게는 인류의 다양하면서도 매우 다른 문화를 만들어 나가는 원동력이 된다. 도킨스가 창안한 밈이라는 단어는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옥스퍼드 영어 사전에 등재됐을 만큼 오늘날 널리 사용되고 있으며 밈학이라는 새로운 분야도 탄생시켰다. 인간의 선견지명. 밈에 의해 인간이 진화했는지 아닌지는 모르지만 인간에게는 의식적인 선견지명이라는 독특한 특성이 있다. 이기적 존재인 유전자는 선견 능력이 없다. 유전자는 의식이 없는 맹목적인 자기 복제자다.
유전자든 밈이든 단순한 자기 복제자는 눈앞에 이기적 이익을 포기하는 것이 이롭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포기하지 않는다. 이런 냉혹성에 대해 도킨스는 우리가 비록 어두운 쪽을 보고 인간을 근본적으로 이기적인 존재로 가정한다고 해도 우리의 의식적인 선견지명, 즉 상상력을 통해 장래의 일을 모의 실험하는 능력이 맹목적인 자기 복제자들의 이기성으로 인한 최악의 상황에서 우리를 구해줄 것이라고 강조한다. 우리는 유전자의 기계로 만들어졌고 밈의 기계로 자라났지만 우리에게는 우리의 창조자에게 대항할 힘이 있다는 그의 주장은 인간만이 유일한 희망이라는 메시지로 읽힌다. 이기적 유전자라는 제목 때문에 내용을 오해할 수도 있지만 실제로는 이타성에 더 주목하고 있다는 도킨스의 해명이 이기적 유전자를 이해하는 주요한 관점이다. 인간은 유전자의 꼭두각시라고 선언한 책, 이기적 유전자였습니다. 사십 년간 베스트셀러의 자리를 지켜온 책답게 근원적인 질문과 큰 울림을 주는 내용이었는데요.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리뷰로 다시 돌아올게요.